눈사람 호텔 리뷰입니다. 이번에는 중국 허페이 시내에 위치한 그랜드 하얏트에 왔는데요. 이 건물 자체가 다 호텔이 아니라서 체크인은 사십 층에서 진행됩니다. 올라와 보니 로비에서 보는 전경이 정말 멋졌어요. 이 호텔은 공항까지 차로 이십 분 걸리고 허페이 시내 한복판에 있어서 위치가 정말 좋았습니다. 이제 방으로 가볼게요. 여긴 좀 독특한 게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보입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객실인데 공간이 넓고 탁 트인 뷰가 정말 우수했어요. 객실은 침대가 어찌나 넓은지 세 사람이 누워도 될 정도였고 소파와 테이블이 함께 배치된 구조였어요. 군더더기 없이 정말 깔끔했습니다. 중국 허페이에 와보니까 아파트들이 많고 도시가 깨끗하더라고요. 중국은 땅도 넓을 텐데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 걸 보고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. 침대 위 나무로 된 벽장식이 특히 예뻤고요. 화장실은 욕조와 샤워실이 함께 있지만 변기만 멀리 따로 떨어져 있는 구조였습니다. 호텔 어메니티는 발망 제품이었는데요. 그동안 봤던 호텔 어메니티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 밖에 드라이기, 커피포트, 무료 생수, 찻잔과 주전자도 있고요. 미니바 음료는 유료였고 서랍 속 차와 커피는 무료로 이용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호텔 수영장과 피트니스는 삼십팔 층이에요. 수영장에서 수영모 착용은 필수인데요. 실내 수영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밀착형 수영모와 수영복을 착용해야 한다고 합니다. 제가 그동안 봤던 호텔 수영장은 낮은 층이나 제일 꼭대기에 있는 수영장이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건물 중간층에 있는 호텔 수영장은 새롭게 느껴졌습니다. 수영장 물 무게가 어마어마할 텐데 신기하긴 했어요. 그 다음으로는 피트니스에 왔습니다. 이 호텔은 부대시설이 아주 우수한 곳이네요. 헬스장 기구들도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. 특히 높은 고층에서 계단 운동을 하니까 마치 천국의 계단을 오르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랜드 하얏트 허페이 호텔을 이용한 저의 소감은요? 어디서든 탁 트인 뷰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고 머무는 동안 불편한 점이 전혀 없었던 고급스러운 호텔이었습니다. 하얏트는 객실에 무료 생수가 없는 경우도 있는데요. 제 경험상 멤버십 일반 회원이기만 해도 로비에서 무료물을 주더라고요. 하얏트 호텔을 방문 예정이라면 미리 회원가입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